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호포역에서 금정산 고당봉까지 올라가기로 하고, 지금 제가 현재로 호포역에서 금정산 올라가는 7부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다시 올라가는데요. 제가 지금 이정표 따라 양산, 지금 양산 7부 능선은 저 양산에 넘어왔다 이렇게 생각되고 있고, 제가 이제 걱정하는 것은 정상에 가서 막 길만 쭉 있으면 되는데 혹시 자칫하면 저기 또 양산 어디로 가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좀 유의하면서 올라갑니다. 제가 지금 이제 바위에 앉아서 잠시 물 두 모금을 했습니다. 집에서 가져온 순수한 생수 두 모금 하고 <clears throat> 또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예, 지금 그 7부 능선이니까 앞으로 제 생각에 막 그 한 30분 정도 올라가면은 뭔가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러고 이제 길만 제가 이제 왼쪽으로 가는 걸 가능하면 있으면 오른쪽으로 이제 가려고 하고 있고, 예, 또 그 다음에 그 이정표 하나 있으면 더 좋은데, 좀 이정표가 지금 없는 거 보니까 또 제가 다른 길을 또 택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올라가 봅니다. 조심스레 올라가 봅니다. 요 길은 길처럼 보여요, 분명히. 예, 사람들이 올라가니까 자죽도 보이고, 예, 그래서 물길이 아니고 보니까 올라가 봅니다. 와, 이거 무슨 이런 구멍이 있습니까? 야, 이건 뭐 산토끼나 이런 큰 겁니다. 구멍이. 큰 구멍이 저어서 뭐 나오겠습니다. 굉장히 크게 파놨습니다. 예. 아, 길입니다. 일단 저는 일단 정상까지 올라가서 또 오른쪽으로 딱 산등성이를 따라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라가 봅니다. 아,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살라기 저는 오른쪽으로 일로도 길이 있고 한데 일로 가보겠습니다. 야, 바닥에 지금 나무들이 있어 갖고 잡초 더미 속에, 그리고 그다음 신발이 지금 막 많이 늘어났습니다. 훌렁훌렁 할 정도로. 예, 그래가 지금 힘이 지금 없는, 원기가 없는 건 아닙니다. 지금 원기 현재는 100%입니다. 원기가 제 심정이 어제 아래는 조금 약했는데 오늘은 원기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그래 하여튼 요거 제가 방아잎 같은 건 이제 방아인 줄 알고 제가 좀 씹어 먹었어요. 조금만 한 이파리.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분명히 벌레 같은 거 없었는데, 예, 그래 일단 제가 살아났으니까 5시간 내에 막 죽진 않았으니까. 야, 그럼 조금이야 그 사람 죽나 말이지, 제 말은. 또 환각 증세를 일으킨답니다. 헛소리하고 막 그런 풀도 있답니다. 즉시 5시간 내에 그 시간이. 저는 지금 3일이 지났거든요. 예. 그렇죠. 예, 지났습니다.
아, 저걸로네. 아, 울름자. 일로, 남부에서 돌아서 올라왔나? 예, 그러네, 이제. 물길 같기도 하고. 물길 같으면 이게 물이 다 실리 내려갔을 건데, 요 보면 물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러면 나무로 이래갖고 이렇게 건져건져 놔주면 좋을 건데, 그것도 신경 안 썼어요, 보니까. 이게 이제 양산하고 경계지역이니까 서로 미루는 거지. 양산 세야 되는데. 아따, 예, 바위 큽니다. 예, 그 해운대에 장산바위, 그 장군바위 생각나네요. 이건 들어 누워 있는 장군이 지금. 예, 금정산에 장군이 길게 들어 누워 있습니다, 바위가. 예, 보십시오. 쭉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쭉, 예, 기대어서 딱 이렇게 들어 누워 있습니다. 예, 장군바위. 저 이름 지었습니다. 예, 정상에 가까운 것 같아요. 바위가 막 이리 보이네요. 와, 저도 그랬네요. 저 장산도 그랬거든요. 그 막 정상의 바위가 이렇게, 와, 이거 뭐 언제든지 <laughs> 굴로 떨어질 정도로, 예, 그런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가만 이어서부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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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가? 일로, 일로. 아이고, 요건 이정표를 씌워줘야 되는데. 아, 네, 참, 정말로 가당찮네요, 정말로. 이제 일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너무하네요, 진짜. 아, 요, 끈 같은 거 보입니다. 예, 끈 잡고 올라가라 해놨네요. 그 여기를 맞겠네요. 그럼 이정표 한 개만 씌워주면 되지. 아, 네, 참. 행정이 이래, 행정이. 자꾸 올라가라 일어났습니다. 이정표 한 개만 씌워주면 되잖아. 이게 사이를 올라가는 틈이, 아, 이 밧줄 타고 내려와야 됩니다. 그 타고 내려, 이거 타고 내려가면 됩니다. 왼쪽 거. 바위 한번 당겨보고, 잘 당겨보고. 예, 그래야 됩니다. 지금 바위를 타고 올라가야 좀 화면이 많이 흔들거립니다. 아, 이 밑에는 절벽입니다. 궁굴 떨어지면 완전 큰 막, 예. 아, 일로 저 바위 틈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그게 좀 안정될 것 같아요.
틈 사이로 올라갑니다. 아, 그러니까 늦으면 큰일 나겠네. 살살살 내려왔다가 줄 잡고 일로, 옆으로. 옆으로 잘 올라가겠습니다. 바위 계단이 되어 있네. 옆으로. 예, 사람이 놓은 게 아니고, 이런 계단이 되어 옆으로 올라가 봅니다. 아, 여기 그 나무 위에, 요 나무 한 개 있고, 요 내려가고, 좀 밑에 줄이 보이고, 줄이 있으면 밑에 줄 있고, 여기 바위 하나 있고, 또 여기 올라가고, 요건 이제 길이 아닌 거요. 길 아닙니다. 요 이정표를 당시 씌워주면 좋은데, 이정표가 없습니다. 요 바위 사이로 뒤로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 아, 야, 무심한 사람들. 이정표를 당시 세워줘야 되는데, 아, 쓸데없는데 돈 다 쓰지 말고. 이건 현재 길 맞습니다. 근데 혹시 다른 데 길이 있는가도 모릅니다. 지금 제가 이제 제 눈에 보이는 거 이래. 이 밑에 가지를 끝까지 이렇게 바닥에 딱 버려놨네요. 이 표시지. 예, 저리 표시입니다. 요, 예, 솔가지를 던져놨다고. 예, 던져놨습니다. 잘한 겁니다. 소나무 가지. 바위 있고. 이거 내가 씹어먹은 거, 이거, 이 식물이었다. 이 식물, 이런 거였다고.